안녕하세요. 무슨 일로 오셨나요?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고요? 불가능해요. 많은 사람들이 왔지만 한 명도 저를 행복하게 해준 적 없어요. 당신이라고 다르지 않아요. 그냥 돌아가세요. 저는 이대로가 좋아요. 포기 안 하실 건가요? 당신도 보면 알 거 아니에요. 저는 그냥 죽은 듯 살고 싶어요. 계속 귀찮게 할 거예요. 하, 알겠어요. 그럼 우리 내기를 해요. 당신이 저를 행복하게 해준다면 무슨 소원이든 들어드릴게요. 대신 실패한다면 다시는 저를 귀찮게 하지 마세요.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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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너무 오만했어요. 너무 기분 좋아요. 미칠 것 같아요. 아, 아, 야, 야. 네, 거긴 안 돼요. 너무 민감해서 진짜 미칠 것 같아요. 네, 너무 행복해요. 너무 행복해서 머리가 펑 하고 터질 것 같아요. 더, 더 해주세요. 소원이요? 뭐든 들어드릴게요. 몇 개, 아니 몇십 개라도 들어드릴게요. 그러니까 더 행복하게 해주세요. 저를 미치도록 행복하게 해주세요. 주인님.